모하비 두 대를 준비했습니다. 먼저 보실 차량 2009년식 베라크루즈 모델입니다. 4륜 모델이고요. 300VX 프리미어 모델입니다. 2009년에 주행거리는 그리 많이 안 뛰었어요. 11만 4천 킬로를 주행한 1인 신조예요. 한 사람이 운행한 1인 신조의 무사고 차량입니다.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은색 바디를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일단 전면 쪽 보시면 운전석의 헤드램프 깨끗합니다. 그리고 조수석의 헤드램프도 뭐 스크래치 그리고 뭐 금가거나 깨진 거 전혀 보이지 않고요. 전면에 보이는 라지에다 그릴 마찬가지로 물때 낀 거 없고요. 범퍼의 하단, 상단, 본네트까지 전체적으로 깨끗합니다. 일단 본넷 같은 경우는 돌틈이라든가 스크래치가 많이 생기는데 전혀 보이지 않고요. 전면 유리에 또 썬팅이 돼 있기 때문에 추가로 썬팅 작업 안 하셔도 되고요. 썬팅 상태 양호하고요. 전면 유리에도 뭐 돌튀거나 뭐 금가거나 깨진 거 전혀 없습니다. 저희가 또 엔카에서 무사고 진단 받은 차량이기 때문에 한 번 더 안심하고 구입하실 수 있고요. 범퍼 쪽 보시면 뭐 휀다랑 범퍼랑 단차난 거 없고요. 휀다 끝에는 여기 미세하게 스크래치 조금 있네요. 참고해 주시고요. 타이어는 금호 타이어 들어가 있는데 타이어는 많이 남아 있습니다. 한 60% 정도 남아 있기 때문에 타이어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휠 컨디션도 전체적으로 깨끗한데 여기 가장자리 두 군데는 미세하게 스크래치 두 개 있습니다. 측면 쪽 보겠습니다. 사이드미러와 리피터 깨끗하고요. 그리고 운전석의 앞문, 뭐 뒷문까지, 뒤 휀다까지 전체적으로 깨끗합니다. 자, 시트 상태 보겠습니다. 시트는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전동 핸들, 전동 페달. 이 친구가 이제 300VX 프리미어 모델이고요. 그래도 신차가가 한 4천 정도 했던 차량입니다. 여기 또 가장자리 부분에는 살짝 사용감이 좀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자, 뒤쪽을 한번 보겠습니다. 뒤에 시트 컨디션은 뭐 앞에보다 더 깨끗합니다. 사용감 그리 많지 않고요. 또 썬팅도 전체적으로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추가로 썬팅 작업 안 하셔도 됩니다. 뒷타이어도 한 60% 정도 남아 있고요. 휠 컨디션 전체적으로 깨끗합니다. 자, 후미 쪽 보겠습니다. 운전석의 후미등, 그리고 조수석의 후미등, 뭐 스키 찬 거 없고요. 깨진 것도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범퍼 쪽에 보시면 감지기 이렇게 또 4구 들어가 있고요. 머플러는 이렇게 또 듀얼 머플러 들어가 있네요. 범퍼의 하단, 상단, 여기 또 트렁크까지 전체적으로 깨끗하고요. 300VX 프리미어 모델이기 때문에 이 친구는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뒤에 보시면 3열에 안전벨트가 있죠. 이 친구는 7인승 차량이고요. 보시면 안에 의자가 하나 더 있습니다. 트렁크 바닥에도 오염된 거 없이 전체적으로 깨끗합니다. 블랙박스가 또 앞뒤 2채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추가로 블랙박스도 설치 안 하셔도 됩니다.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기 때문에 버튼을 눌러서 편하게 문을 열고 닫을 수 있고요. 뒷유리 보시면 또 썬팅 되어 있기 때문에 추가로 썬팅 작업도 안 하셔도 됩니다. 조수석의 측면 보겠습니다. 뒤 휀다, 뒷문, 앞문, 사이드미러, 앞에 휀다까지 전체적으로 깨끗하고요. 요 부위 뒷문 쪽 하단 쪽에만 스크래치 조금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7인승 VX300 프리미어 모델입니다. 천정엔 또 썬루프가 추가로 들어가 있고요. 천정에 오염된 거 보이지 않습니다. 뒤에 보시면 뒷좌석에 또 열선 있고 안에 보시면 공조기 버튼 추가로 들어가 있습니다. 바닥에는 출고 당시에 매트가 깔려 있는데 이 차량 구입하시면 제가 또 프리미엄 고급 코일 매트를 추가로 서비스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사람이 지금까지 운행을 했어요. 1인 신조 차량이고요. 키는 이 당시에는 버튼 시동이 없었습니다. 그냥 안에 보시면 키 없이 돌릴 수 있는 노브식 스마트 키가 들어가 있습니다. 시동을 한번 걸어 볼게요. 4륜 모델이고요. 엔진 소리 부드럽고 시동 한 번에 잘 걸립니다. 핸들 컨디션 깨끗하고요. 운전석에 전동 시트랑 메모리 시트, 전동 페달, 전동 핸들, 그리고 썬루프까지, 그리고 블랙박스는 또 앞뒤 2채널 들어가 있고요. 또 앞에 보시면 유리 하단에는 하이패스 단말기도 추가로 들어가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아쉽게도 내비게이션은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전면 센터 쪽 보시면 버튼들 까진 거 없이 깨끗하고요. 운전석에 열선, 조수석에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키, 보조키까지 2개 들어가 있기 때문에 키 걱정도 안 하셔도 됩니다. 또 4륜 모델입니다. 요즘 또 눈이 많이 왔잖아요. 또 밑에 지방도 그렇고 서해 쪽에 눈이 상당히 많이 왔는데 이 친구는 눈길, 빗길에 안전하게 운전할 수 있는 베라크루즈 4륜 모델입니다. 오늘 금액을 많이 내렸습니다. 저희가 한 두 달 전만 해도 저희가 930에 판매를 했었는데 오늘 판매가 제가 진짜 원가 정리해서 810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1인 신조의 안전무사고 다시 한번 강조해드리고요. 예약금 50만 원만 걸어주시면 전국 어디든 집 앞 배송되니까요. 3일 시승 서비스 받아보시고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마지막 차량 모하비입니다. 지금도 모하비는 인기가 많이 있습니다. 이 친구도 마찬가지로 1인 신조의 주행거리가 15만 킬로를 주행한 모하비 4륜의 KV300 모델입니다. 무사고 차량이고요.
이 친구는 이제 특별한 좀 옵션이 네, 들어가 있습니다. 제가 이제 좀 있으면 보여드릴 텐데, 일단 외관 상태 보고 안에 어떤 옵션이 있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흰색 바디를 가지고 있는 모하비 모델입니다. 운전석의 헤드램프, 조수석의 헤드램프, 금가거나 깨진 거 없이 깨끗하고요. 전면에 보이는 라지에다 그릴 스크래치 없습니다. 안개등 깨끗하고요. 범퍼 하단에 그리고 상단에도 전체적으로 깨끗하고 여기 밑에만 살짝 긁힘 하나 있네요. 본넷의 도장 상태, 네, 전체적으로 깨끗하고요. 전면 유리에는 썬팅이 되어 있습니다. 썬팅은 조금 진하게 되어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휠은 크롬휠 들어가 있고 타이어는 미쉐린 타이어 18인치 들어가 있는데 타이어도 60% 이상 남아 있습니다. 측면 쪽 보겠습니다. 사이드미러와 니피터 금각 하나 깨진 거 없이 깨끗하고요. 운전석의 앞문, 뒷문, 네, 뒤 휀다까지 일단 도장 상태 깨끗합니다. 측면에는 이렇게 또 사이드 발판이 네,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에 보시면 시트는 이렇게 또 블랙 시트가 아닌 베이지 시트 들어가 있고 시트는 사용감 좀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전동 페달, 그리고 4륜 들어가 있고요. 전동 핸들까지, 그리고 추가로 썬루프까지 들어가 있는 네, 모델입니다. 뒤쪽 시트 보겠습니다. 뒤에도 시트 컨디션 네, 깨끗하고요. 이 친구는 저희가 또 실내 클리닝까지 다 해놨기 때문에 일단 시트 컨디션 전체적으로 깨끗하고 뒷좌석에도 열선 시트 네, 들어가 있다는 거 다시 한번 참고해 주시고요. 앞뒤 똑같이 미쉐린 타이어 들어가 있습니다. 뒤에도 타이어 50% 이상 남아 있고요. 휠 컨디션 전체적으로 깨끗합니다. 후미 쪽 보겠습니다. 운전석의 후미등, 조수석의 후미등 깨끗하고요. KV300 4륜 모델입니다. 범퍼에 감지기 4구 들어가 있고요. 범퍼의 하단구 그리고 트렁크까지 전체적으로 네, 깨끗합니다. 이 친구도 네, 7인승, 네, 7인승 네, 모델입니다. 안에 보시면 네, 시트가 3열 시트가 있습니다. 트렁크 바닥에는 전용 가죽으로 된 이렇게 고무로 된 매트가 들어가 있고요. 블랙박스는 앞뒤 2채널 들어가 있고 썬팅은 3M으로 돼 있습니다. 자, 측면 쭉 보겠습니다. 뒤 휀다, 뒷문, 앞문, 사이드 미러 네, 전체적으로 깨끗하고요. 야, 근데 이 친구가 이제 왜 특별한 차냐면 특별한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안에 보시면요, 앞에 조수석의 시트가 밖으로 나옵니다. 요게 이제 집에 보시면 그 진짜 좀 몸이 불편하거나 어르신들 차에 타기 불편하잖아요. 이게 이제 이지 무브 시트라 그래갖고요. 요게 추가 옵션이 네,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의자가 밖으로 여러분 나옵니다. 이 시트가 700만 원짜리 시트예요. 왜냐하면 이게 집에 오시면 이렇게 몸이 불편하거나 거동이 안 좋으신 우리 어르신들 병원 갈 때, 차 탈 때 진짜 불편하거든요. 근데 여기 있으면 편합니다. 의자가 밖으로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시승하기가 너무 좋습니다. 보시면 의자가 잠깐만요. 이거를 원래 요 위에 걸 빼야 되거든요. 이거를 제가 잠깐만요. 잠깐만. 제가 원래 그 목받이를 빼고서 해야 되는데 이걸 안 빼고 해서 이걸 제가 빼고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거 있으면 진짜 병원 갈 때 진짜 편해요. 집에 계신 또 어머님들 보면은 또 이렇게 또 거동이 불편하신 분들이 있거든요. 이 의자가 밖으로 나옵니다, 이게. 이렇게 보시면 이 의자가 장착 비용이 900만 원이에요. 의자만. 근데 오늘 판매가가 1190만 원. 의자값도, 진짜 의자값 빼면은 차값은 진짜 얼마 안 하는 거예요, 여러분. 진짜 저렴하게 여러분들이 진짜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앉으시면은 이 차가 자동으로 올라가요. 진짜 한번 해볼까? 일단 목받이는 빼놓고요. 왜냐면 여기 걸리거든요. 목받이는 예, 빼놓고. 신기하다.
무게가 잘 버티시나 보네요.
돼지 내가 몸무게가 70kg가 넘는데 이게. 근데 집에 진짜 어르신들 몸이 불편하신 또 어르신들 분명히 있거든요. 진짜 편해요. 병원 갈 때 진짜 뭐 업어서 막 뭐 하려면 불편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분도 차를 이게 1인 신조예요. 이걸 사갖고서 그러니까 이제 그 사장님이 몸이 불편하시니까 이걸 장착을 한 거예요. 이것만 900만 원 주고 장착을 했대요. 이것만. 요거만.
진짜 집에 있는 또 이렇게 좀 이렇게 거동이 불편하신들 어르신들한테 진짜 시골에 계시는 진짜 뭐 아버님, 어머님 계시잖아요. 거동이. 근데 진짜 너무 편해요. 그러니까 병원 한번 가려면은 진짜 힘들고 이분도 그래서 이거를 장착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요게 시세보다는 조금 비싸요. 지금 제가 봤더니 2009년식 모하비들이 보통은 이제 800 후반대, 900 초반 정도 하거든요. 근데 이 시트가 900만 원짜리 시트예요. 그러니까 이 시트만 생각해보면 차값이 진짜 싼 겁니다. 시트가 900만 원짜리인데 오늘 판매가가 저희가 1190이에요. 진짜 필요하신 분들한테는 이게 필요하거든요. 뭐 일반 <clears throat> 분들한테는 필요가 없지만 집에 계신 또 우리 어머님들 아니면 좀 이렇게 거동이 불편하신 분들은 병원 갈 때 진짜 불편해요. 여러분, 요거 하나만 있으면 해결이 됩니다. 효도하는 거예요, 진짜로. 이거 안 입고서 태울래 봐요. 진짜 혼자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진짜 불편하고, 저도 요거를 살까 말까 갈등을 많이 했는데 진짜 필요하신 분들 있을 것 같아서 저희가 이제 구입을 해왔고요. 자, 그러면은 이제 저희가 앞좌석으로 넘어가서 어떤 옵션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KV300 네, 모델입니다. 기본적으로 버튼 시동 네, 들어가 있고요. 네, 또 4륜 모델입니다. 4륜 모델이기 때문에 뭐 눈길, 빗길 또 안전하게 네, 운전하실 수가 있고, 또 블랙박스가 3, 2 채널이 아니라 3채널입니다. 블랙박스도 3채널로 또 다 해놓으셨고, 아이나비 내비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에 보시면 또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조수석에 열선 들어가 있고, 키도 <clears throat> 두 개. 키도 두 개 있기 때문에 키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아래쪽에 보시면 또 하이패스 단말기까지 네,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핸들 컨디션도 전체적으로 깨끗합니다. 버튼 시동 네, 들어가 있고요. 크루즈 버튼, 뭐 스마트는 아니지만 크루즈 버튼 들어가 있고, 내비도 설치하신 지 얼마 안 됐고요. 또 후진 넣었을 때 후방 카메라도 화질 깨끗하게 선명하게 네, 잘 나옵니다. 연식은 좀 됐지만 또 시골에 계시는 또 어머님들, 아버님들 병원 가실 때 혼자서 가시면 진짜 불편합니다. 요거 돈 주고 사시려면 비싸요, 여러분. 설치하려면 설치비만 900입니다. 오늘 판매가가 1190입니다. 시골에 계신들, 아버님들, 어머님들 진짜 필요하신 분들 선물 한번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판매가가 1190만 원입니다. 무조건 구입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3일 시승 서비스가 있습니다. JungWoo Motors는 무조건 구입이 아니에요. 3일 동안 시승 서비스 있으니까 한번 뭐 타보세요. 운행해보시고 아, 뭐 진짜 필요하다 싶으시면 네, 구입을 하셔도 되고요. 아, 이거 좀 아닌 것 같다. 그냥 편하게 네, 반품하셔도 네, 됩니다. 자, 오늘 저희가 또 이렇게 총 14대의 차량을 다 마무리 네, 했습니다.
뭐 마지막으로 저희가 이렇게 베라크루즈를 그리고 모하비를 보여드렸는데 베라크루즈도 저희가 100만 원 이상 또 감가를 했고요. 모하비도 제가 100만 원 내렸습니다. 요거 저희가 한 달 전에 1290에 방송을 했는데 오늘도 저희가 100만 원 할인된 금액 1190에 저희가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나온 차량들 뭐 국산차 50만 원, 네, 수입차 100만 원만 걸어주시면 전국 어디든 집 앞 배송 서비스 되니까요. 마음에 드시면